매일 드시는 밥 한 그릇이 당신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는 병원에서 쉽게 들을 수 없는 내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십오 년간 의사의 길을 걸어온 팔십오 세 정성민입니다. 오늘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는 한 가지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병원에서는 잘 언급하지 않는 우리 한국인이 매일 섭취하는 밥에 관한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 채널을 빠르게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고 피로감을 느끼십니까? 충분히 수면을 취해도 개운하지 않은 날이 계속되나요? 특히 홀로 생활하시는 어르신이라면 더욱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간편하게 데워 드시는 그 밥이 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점진적으로 위협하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계셨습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되찾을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밥을 먹는 방식의 작은 변화가 삶 전체를 바꿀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칠십삼 세 한상현님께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육 년 전 사별 후 서울 강북구에서 혼자 거주하고 계셨습니다. 한 어르신께서 하신 첫마디는 이러했습니다. 원장님, 요즘 몸이 자꾸 붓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복용하는 약은 계속 늘어나는데 건강 상태는 나아지지 않으니 이러다 큰일이 나는 건 아닌지 두렵습니다. 저는 진료실에 들어설 때마다 생명을 다룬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모든 환자분께 반드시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르신, 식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한상현 어르신의 대답은 예상과 같았습니다. 식사야 당연히 밥솥으로 지어서 먹지요. 그러나 더 자세히 여쭤보니 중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쌀 네 컵으로 밥을 지어 소분한 뒤 냉동 보관하고 매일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일 인 고령 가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습관이 우리 몸에 어떤 부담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병원에서 적극적으로 설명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복합적이지만 환자 수가 줄면 병원과 제약회사의 수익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저는 지난 오십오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우리가 매일 먹는 밥 한 그릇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의 밥상을 최고의 약국으로 만들 수 있는 비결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저는 의사로서의 양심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건강 정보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진료실에서 한상현 어르신의 검사 결과를 확인하며 저는 깊은 우려를 느꼈습니다. 공복 혈당 백사십팔, 당화혈색소 칠 점 이 퍼센트, 콜레스테롤 이백오십오, 혈압 백오십오 구십팔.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나 있었습니다. 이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모두 복용하고 계셨음에도 상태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환자분은 성실히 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정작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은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 의사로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어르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가 지속된다면 일 년 안에 인슐린 주사 치료를 시작해야 할 수 있으며 삼 년 안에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한상현 어르신의 표정에서 깊은 불안감이 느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증상을 완화하는 약을 처방할 뿐 질병의 근본 원인을 해결해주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마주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어르신께 한 가지 의외의 제안을 드렸습니다. 밥을 짓는 방식부터 변경해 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어르신께서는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식사 방식과 제 질병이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 발표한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를 말입니다. 찬밥을 전자레인지로 다시 데울 경우 혈당 지수가 갓 지은 밥보다 최대 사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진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병원에서 잘 설명하지 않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차가운 밥을 데울 때 생성되는 변성 전분이 문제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원활하게 소화되지 않으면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킨 후 내장 지방으로 전환되어 축적되기 쉽습니다. 이 지방은 주로 간, 췌장, 그리고 혈관벽에 쌓이게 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진료를 시작하기 전 오늘도 얼마나 많은 환자분께서 자신도 모르게 건강에 해로운 방식으로 식사하고 있을까 하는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대부분의 의료 현장에서는 이러한 근본적인 생활 습관보다 약물 처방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십이 년간 당뇨약을 복용했음에도 망막병증 초기 진단을 받았던 육십칠 세 박미선님의 사례가 기억납니다. 그분은 밥을 짓는 방법 하나를 바꾼 것만으로 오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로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담당 의사는 이례적인 결과라고 했지만 저는 이것이 과학적으로 타당한 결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일본 도쿄 대학 의학부 야마다 교수팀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오 년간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밥을 지어 섭취한 그룹은 대사증후군 발생률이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으며 심혈관 질환 위험 역시 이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의료기관에서는 이러한 중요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는 것일까요? 한 가지 이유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 한 명이 평생 지출하는 의료비는 평균 일억 원을 상회합니다. 환자의 상태가 근본적으로 호전되면 이 거대한 의료 산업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냉장고에 보관된 밥이 당신의 혈관 건강에 부담을 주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제가 오십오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해결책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 그 비결을 상세히 공개할 테니 채널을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밥을 다르게 짓는다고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한상현 어르신께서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지난 칠십삼 년간 어떤 의사에게서도 이러한 설명을 들어본 적이 없었으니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진료실에서 어르신께 종이 한 장을 건네드렸습니다. 그것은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정립한 밥의 과학이 담긴 처방전이었습니다. 어르신, 이것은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방법입니다. 제약회사가 반기지 않을 정보이지만 의사의 양심상 더는 숨길 수 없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의사로서 환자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고가의 약이 아니라 올바른 생활 습관이라는 것을 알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더 많은 약을 처방할수록 병원과 제약사의 수익이 증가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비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밥을 지을 때 물 두 컵당 식초 한 스푼을 넣는 것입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의대 대사질환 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쌀의 혈당 지수를 약 삼십일 퍼센트까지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는 혈당 조절 약 하나를 복용하는 것과 유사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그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는데 왜 의사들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겁니까? 한상현 어르신의 질문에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의과대학 육 년과 수련의 사 년, 총 십 년의 과정 동안 저 역시 이런 내용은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들은 제가 은퇴 후 십오 년간 전 세계의 관련 논문을 연구하며 알게 된 지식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더욱 놀랍습니다.
쌀을 깨끗이 씻은 후 특정 곡물, 퀴노아 등을 소량 첨가하면 식후 혈당 상승 속도를 최대 사십삼 퍼센트까지 늦출 수 있습니다. 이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내분비내과와 식품영양학과가 공동으로 진행한 한국인 대상 연구에서 입증된 결과로 우리 체질에 잘 맞는 효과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강황가루 한 티스푼의 활용입니다. 일본 국립건강영양연구소의 십 년간 추적 조사 결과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이십삼 퍼센트까지 개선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시중에서 널리 처방되는 메트포르민 계열의 당뇨약과 유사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네 번째 원칙, 바로 밥을 식히는 과정에 숨겨진 과학입니다. 갓 지은 밥을 삼십 분간 식힌 후 다시 따뜻하게 데우면 저항성 전분의 함량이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장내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가 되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소화기내과 연구에 따르면 이 방법으로 육 개월간 식사한 그룹은 장내 유익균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염증 수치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드리는 이 정보들은 한 번의 병원 방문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제가 한상현 어르신께 직접 적용했던 구체적인 밥조리법과 그 놀라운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원장님, 정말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는 제가 네 가지 비결을 알려드린 후 정확히 삼 주 만에 한상현 어르신을 다시 만났을 때 들은 첫마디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 몇 년간 찾아볼 수 없었던 활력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이렇게 가뿐했던 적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입니다. 거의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운하게 아침을 맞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사십팔에서 백이십일로, 혈압은 백오십오 구십팔에서 백삼십팔 팔십칠로 안정되었습니다. 단 삼 주 만의 변화였습니다. 오십오 년 의사 생활을 하면서 저 또한 이렇게 빠른 호전 사례는 드물게 보았습니다. 저는 진료에 임할 때마다 환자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정보를 정직하게 전달하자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현대 의료 시스템은 때로 의사들이 이러한 간단한 진실을 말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생활습관 개선법이 널리 알려지면 기존 의료계의 수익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 왜 이런 정보를 깊이 있게 다루지 않는지 궁금해 보신 적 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방송통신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국내 주요 건강 프로그램 광고 수입의 약 육십칠 퍼센트가 제약회사로부터 나옵니다.
이는 방송 내용이 광고주의 이해관계에서 자유롭기 어렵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제 제가 한상현 어르신께 알려드렸던 건강밥의 구체적인 조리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쌀을 삼십 분 이상 충분히 불리되 물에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와 같은 천연 발효 식초 한 스푼을 넣어주십시오. 합성 식초가 아닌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귀리를 밥 양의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비율로 섞어주십시오. 너무 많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너무 적으면 효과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한상현 어르신은 쌀 한 컵당 귀리 한 스푼 정도의 비율을 사용하셨습니다. 셋째, 밥이 완전히 다 된 후 강황가루 한 티스푼을 골고루 뿌려 잘 섞어주십시오. 강황을 넣는 시점이 중요합니다. 조리 과정 중에 넣으면 열에 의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밥이 완성된 후에 넣어야 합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갓 지은 밥의 뚜껑을 열어 삼십 분에서 사십 분간 완전히 식힌 후 드시기 직전에 다시 따뜻하게 데워주십시오. 이 과정에서 저항성 전분이 최대로 생성됩니다. 이 방법으로 밥을 지으면 혈당이 완만하게 상승하고 포만감은 약 세 배가량 오래 지속되며 장내 유익균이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정순옥님은 이 방법으로 팔 개월 만에 체중 십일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십오 년간 복용하던 고혈압 약을 주치의와 상의하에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 또한 팔 점 삼 퍼센트에서 육 점 칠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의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환자로부터 약을 줄였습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입니다. 이것이 바로 증상을 억제하는 것을 넘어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진정한 치유입니다. 여러분, 이 정보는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과 직결된 중요한 지식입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삼 개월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이야기에서는 더욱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정말 신기합니다. 복용하는 약은 이전과 동일한데 몸 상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한상현 어르신과의 이 개월 차 진료에서 들은 이 한마디는 저에게 큰 감동과 보람을 주었습니다. 어르신의 눈빛은 생기가 넘쳤고 걸음걸이는 한결 가벼워졌으며 무엇보다 표정이 눈에 띄게 밝아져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주변 이웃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분들이 모두 놀라워하며 저보고 십 년은 젊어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의사로서 느끼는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왜 이렇게 간단하고 효과적인 정보가 널리 알려지지 않는 걸까? 왜 환자들은 고가의 약에만 의존해야 하는가? 하는 깊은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구십일 점 칠 퍼센트가 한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이 질환들 중 상당수는 식습관 개선만으로도 상태가 호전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러한 근본적인 해결책에 대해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것일까요? 미국 보건의료연구원의 한 보고서는 노인 한 명이 당뇨병 진단을 받을 경우 평생 지출하는 의료비가 평균 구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삼천만 원에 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제약회사와 병원 입장에서 환자의 건강이 근본적으로 개선되면 이 막대한 수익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한 현실의 일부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진료실에 들어서며 오늘 내가 만날 환자분들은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치료에 의존하고 있을까를 생각합니다. 십삼 년간 당뇨약을 복용했지만 신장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저하되고 망막 출혈까지 겪었던 육십구 세 이명자 님의 사례가 잊히지 않습니다. 그분은 제가 알려드린 식사요법을 단 사 개월간 실천한 것만으로 인슐린 주사를 완전히 중단했고 신장 기능은 오십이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안과 검사에서도 출혈이 멈췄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학의 아이러니입니다. 때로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 가장 간단하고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강황의 효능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 뉴델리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강황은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여 혈압을 평균 십이 퍼센트 낮추고 혈액 내 염증 수치 씨알피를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초의 효능 또한 놀랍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식초는 탄수화물의 소화 속도를 이십칠 퍼센트 늦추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귀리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평균 이십삼 퍼센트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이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재료를 밥에 더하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은 연간 수백만 원의 의료비를 절약하고 무엇보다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조인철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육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팔 점 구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로 호전되었고 혈압약도 두 가지에서 한 가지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장에서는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완벽한 지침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놓치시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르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원장님, 다른 의사들은 왜 이렇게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주지 않는 겁니까? 한상현 어르신의 솔직한 질문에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오십오 년간 의사로 살아온 제 양심상 더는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어르신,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현대의학은 질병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보다 이미 발생한 질병을 치료하는 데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씁쓸한 사실은 건강한 사람은 병원을 찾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제가 깨달은 것은 진정한 치유는 약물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삶 전체를 들여다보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가장 단순한 생활 습관 하나가 수십 가지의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한상현 님의 삼 개월 차 검사 결과는 의사인 저 역시 매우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공복 혈당은 백사십팔에서 백팔로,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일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백오십오에서 백팔십오로, 혈압은 백오십오 구십팔에서 백이십팔 팔십이로 안정되며 거의 모든 지표가 정상 범위에 근접했습니다. 원장님, 이제는 제 주변 지인들도 모두 이 방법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경로당에서는 이미 소문이 널리 퍼져서 다들 몸이 좋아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끼지만 동시에 현재 의료계의 현실에 대한 깊은 안타까움도 느낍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밥을 지으실 때 제가 알려드린 모든 방법을 적용하시되 한 가지 중요한 요소를 더해 주십시오. 바로 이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저명한 연구가인 에모토 마사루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대할 때 음식의 분자 구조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가설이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오십오 년간 환자를 돌보며 제가 확신하게 된 점은 마음의 상태가 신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쌀을 불릴 때 식초 한 스푼, 귀리 한 스푼, 그리고 강황가루 한 티스푼을 더하는 것, 그리고 밥을 삼십 분간 식힌 후 다시 데우는 과정.
이 간단한 네 가지 방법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린 이 정보는 수십 번의 외래 진료보다 더 가치 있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응급실을 한번 방문하는 비용이면 이 건강법을 일 년 내내 실천하고도 남습니다. 저는 이 영상으로 인해 일부 제약회사나 병원으로부터 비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의사로서의 제 입지에 영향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팔십오 세의 나이에 더 이상 두려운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육십육 세 김순희 님은 이 방법으로 일 년 만에 인슐린 주사 치료를 완전히 중단하셨고, 칠십일 세 박동수 님은 심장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의학의 모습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하게는 주변의 어르신들과 가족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분의 건강이 개선되는 것이 저에게는 세상을 바꾸는 것과 같은 가치를 지닙니다. 댓글을 통해 평소 어떤 방식으로 식사하시는지, 그리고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신 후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